이거 답은 2번. 자, 이거 답은 2번. 자, 18번. 이런 게 있는데 지금 처음에 보면 AXB야. 자, A하고 B가 결합했는데 얘가 플러스 1가래. 얘는 마이너스 2가래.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합한 게 0이어야 되니까 X는 플러스 2면 돼. 2면 돼. 그래서 2 맞지? 자, 그 다음에 여기서 A하고 B가 이렇게 결합되어 있고 C가 있는데 AC를 만들고 B를 만들었대. 자, 근데 B는 지금 호돈소로 있기 때문에 산화수가 제로야. 그러면 산화수 제로인 거 찾으면 가가 바로 B에 해당되는 거라. 맞지? 자, AC 중에서 전기 음성도를 물었거든. 그러면 처음에 여기 두 개 중에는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B가 전기 음성도가 더 커. 그 다음 여기서도 잘 보면 A가 플러스 1이야. B가 얼마냐 하면 여기 잘못 봤다. 요게 플러스 1이지. C가 얼마냐 하면 요게 C거든. 마이너스 1이야. 그러면 음전하를 띈 C가 더 전기 음성도가 커. 따라서 A가 가장 작다. 정답이지. 자, 여기서 C2H, CH4랑 C2H4를 섞었대. 이걸 섞어서 연소를 시켰어. 그래서 CO2하고 이제 H2O가 나왔대. 그럼 CO2가 얼마가 나왔느냐 하면 220이 나왔어. 얘가 얼마가 나왔냐면 108이 나왔어. 그래서 220, 108. 자, 여기서 C의 질량만 구하려면 44분의 11을 곱해야 되고 H의 질량은 18분의 2를 곱하면 돼. 그래서 곱해서 계산을 해보면 C는 60이 나와. 60mg. H는 12mg이 나와. 자, 기역 12mg. 그 다음에 니은. C하고 H의 원자 수비지. 질량은 60이고 얘가 12지만 원자 개수비는 12, 1로 나눠야 돼. 그럼 5대 12. 자, 여기 니은이지. 디귿. 지금 얘랑 자, 얘가 어떻게 섞여 있는 거야? X하고 Y로. 근데 지금 두 개의 비가 5대 12가 돼야 돼. 무슨 말이냐? 탄소가 지금 X 더하기 2Y, 수소는 4X 더하기 4Y야. 이게 이제 5대 12가 돼야 돼. 5대 12. 그럼 연립해서 풀면 X가 2가 나오고 X가 1이 나오고, 자, X가 1이 나오고 Y가 2가 나오면 돼. 나오면 5대 12가 나오게 되거든. 그래서 두 개 연립해서 풀면 X1, Y2가 나와. 따라서 디귿은 2분의 1이 2가 아니라 2분의 1이 답이 되겠네.